뭐든지 투표. 주 사 점 오 일제는 근로자의 삶의 질 향상과 기업의 경제적 영향이라는 두 가지 핵심 쟁점을 중심으로 활발한 찬반 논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주 사 점 오 일제를 찬성하는 이들은 주로 노동계와 일부 진보적인 기업들입니다. 이들은 근무시간 단축이 근로자에게 더 많은 여가시간을 제공하여 일과 삶의 균형인 워라밸을 크게 개선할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충분한 휴식은 근로자의 업무 몰입도와 효율성을 높여 궁극적으로 생산성 향상으로 이어진다는 것이죠. 실제로 해외의 몇몇 성공적인 시범 사례와 국내 일부 기업의 주 사 일제 도입 경험은 이러한 주장을 뒷받침합니다. 직원의 만족도가 높아지면 이직률이 낮아지고 우수 인재를 유치하는 데도 유리하며 나아가 저출생 문제 해소와 같은 사회적 기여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반면 경영계와 특히 소상공인들은 주 사 점 오 일제 도입에 강한 우려를 표합니다. 이들은 근무 시간이 줄어들면 생산성이 자연스럽게 감소하고 이는 곧 기업의 경쟁력 약화로 이어질 수 있다고 지적합니다. 임금 삭감 없이 근로시간만 단축될 경우 기업은 인건비 부담 증가에 직면하게 되며 이는 고용 축소나 임금 삭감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인력난이 심하고 자금 여력이 부족한 중소기업이나 소상공인은 이러한 변화가 심각한 경영 위기를 초래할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또한 줄어든 시간 안에 모든 업무를 처리하기 위해 업무 강도가 높아지거나 퇴근 후에도 일을 해야 하는 사실상의 추가 근무 상황이 발생하여 진정한 워라밸 개선이 어려울 수 있다는 현실적인 문제도 제기됩니다. 사무직의 경우 업무량은 그대로인데 근무 시간만 줄어들면 집에서 업무를 마무리해야 하는 비공식적 노동이 늘어날 수 있다는 우려도 있습니다. 주 사 점 오 일제 논의의 핵심은 임금 유지입니다. 근로자들은 임금 삭감 없는 근무시간 단축을 선호하기에 기업은 줄어든 근무 시간에도 생산성을 유지하거나 높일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업무 효율성 증대, 불필요한 업무 제거, 자동화 시스템 도입 등이 논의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떤가요? 투표 댓글에 좋아요를 눌러 투표해주세요.